한평생 가위를 놓지 않았던 50대 미용사. 그녀는 마지막 희망을 담아 연 미용실의 불이 1년 만에 꺼졌습니다. 은퇴를 앞둔 많은 이들에게 가장 큰 걱정은 바로 돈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돈을 어떻게 쓸 것인가입니다. 누군가는 퇴직금을 모아 집을 수리하고 누군가는 자식 결혼에 보태고 또 누군가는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나도 평생 이 일 해왔으니 이젠 내 가게 하나쯤은 해볼 수 있겠지라는 마음으로 창업에 도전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중장년층 창업의 60% 이상은 퇴직 후 노후 준비를 이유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절반 이상이 1년 안에 문을 닫는다는 통계도 함께 따라옵니다. 50대의 이 미용사는 25년 동안 미용실에서 일한 베테랑이었습니다. 수많은 고객의 머리를 만졌고 단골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퇴직 후 내 가게를 열면 단골들도 따라오고 잘 될 거야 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퇴직금 5천만 원을 들여 작은 미용실을 차렸고 동네 상권도 나쁘지 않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막상 가게 문을 열고 나니 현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첫 달엔 반가운 단골 몇 명이 다녀갔지만 이후엔 발길이 뚝 끊겼습니다. 알고 보니 기존 미용실과 달리 주차가 어렵고 카카오 헤어샵 같은 온라인 예약 시스템이 없다는 이유로 새로운 손님 유입이 없었던 겁니다. 게다가 소셜미디어나 블로그 홍보는커녕 스마트폰도 제대로 다루기 힘들었던 그녀에겐 디지털 시대의 창업은 벽이 너무 높았습니다. 결국 적자를 견디지 못하고 1년 만에 가게를 정리해야 했습니다. 이 사례가 충격적인 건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시대가 바뀌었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채 옛 경험만 믿고 창업한 현실 때문입니다. 은퇴 후 삶을 준비할 때는 경험을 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경험이 지금도 통하는지 냉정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58세에 은퇴한 남성은 평생 대기업에서 회계 관련 일을 해왔습니다. 퇴직 후 자신의 경험을 살려 재무 컨설팅을 해주는 일인 창업을 준비했습니다. 처음엔 의욕이 넘쳤고 각종 자격증도 따고 블로그도 열심히 운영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사업을 열자 고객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본인의 네트워크는 대부분 현업에 남아있거나 은퇴 준비를 아직 안 하고 있었고 새로운 고객층을 끌어오는 콘텐츠나 브랜딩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결국 그는 6개월 만에 사업을 접고 동네 도서관에서 강연 봉사활동을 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다소 다른 관점입니다. 55세에 회사를 나온 한 여성은 퇴직 후 홈베이킹 클래스를 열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좋아하는 걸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이 여성은 창업 전부터 SNS를 통한 브랜딩, 온라인 클래스 플랫폼 입점, 지역 커뮤니티 활동 등 사전 준비를 철저히 했습니다. 덕분에 입소문이 나면서 정기 클래스 예약이 꽉 찼고 소소하게 판매하는 수제 쿠키로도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나의 기술과 열정만으로는 부족하고 이 시대에서 통할 방법을 같이 배워야 했다고요. 이 세 가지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은퇴 후 삶의 핵심은 단지 돈을 어떻게 쓸 것인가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서 나의 경험이 어떻게 가치가 될 수 있을지를 설계하는 전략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은퇴는 이제 단순히 쉬는 시기가 아닙니다. 또 하나의 인생을 설계하고 실현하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그 설계가 과거 경험에만 기대어 있거나 현재의 변화와 단절되어 있다면 시간과 돈, 에너지 모두를 잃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퇴 후 무엇을 할지 고민할 때 하고 싶은 것보다도 할 수 있는 환경과 지속 가능한 구조를 먼저 따져봐야 합니다. 특히 창업을 꿈꾸는 중장년층이라면 다음 세 가지를 꼭 점검해 보시길 권합니다. 첫째, 내가 가진 기술과 경험이 지금도 소비자에게 필요한가? 둘째, 디지털 역량, 즉 온라인 마케팅, 고객관리 시스템 등도 준비되어 있는가? 셋째, 고객은 어디에 있고 그들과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가? 이런 질문에 스스로 답할 수 없다면 혼자 시작하기보다 지역 창업센터, 시니어, 창업지원센터, 중소벤처기업부 프로그램 등을 활용해 전문가의 조언과 지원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유튜브 채널 노후 함께 걷는 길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실제 사례를 통해 은퇴 후의 삶을 구체적으로 설계하는 방법들을 다뤄보려 합니다. 우리는 이제 은퇴 끝이 아닌 은퇴 전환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환이 성공적이기 위해선 냉정한 판단과 유연한 학습, 그리고 조금은 겸손한 시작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은퇴, 이제 막 시작입니다. 그 시작이 실패로 끝나지 않기 위해 우리는 오늘도 함께 이야기합니다. 앞서 언급한 은퇴 후 창업 실패 사례를 통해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창업은 단순한 사업 아이템이 아니라 스스로의 환경을 얼마나 잘 이해하고 그것을 최적화하는가에 따라 성공 여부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은퇴 후 창업에서 성공하기 위한 핵심 요소는 무엇일까요? 과학적 관점과 경영학적으로 입증된 원리를 바탕으로 창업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한 조건을 짚어보겠습니다. 1. 디지털 혁신의 중요성. 현재의 창업 환경은 디지털 혁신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오프라인 상권만으로도 사업을 시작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온라인 플랫폼의 중요성이 비약적으로 커졌습니다. 이 말은 즉 디지털 시대에 맞는 마케팅 전략과 고객 관리를 하지 않으면 창업이 성공할 가능성이 현저히 낮다는 뜻입니다. 특히 중장년층은 디지털 소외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2023년 한국인터넷진흥원 KISA의 조사에 따르면 50대 이상 세대의 약 60%는 온라인 쇼핑에 익숙하지 않거나 SNS 사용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격차를 채우지 않으면 창업 후에도 고객 유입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디지털 마케팅은 창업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카카오톡 채널, 블로그, 인스타그램 등 다양한 온라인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타겟 고객과의 접점을 만들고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미용실 창업을 생각하는 중장년층이라면 SNS 리뷰 관리, 카카오 헤어샵 예약 시스템, 고객의 목소리 반영 등의 요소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은 단기적인 매출을 넘어 장기적으로 고객 충성도를 쌓는 데 도움이 됩니다. 2. 시장 조사와 타겟 설정. 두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시장 조사입니다. 창업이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시장 수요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은퇴 후 창업은 내 경험과 내 기술에 대한 자신감이 있지만 그 기술을 누가 필요로 할지에 대한 고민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50대의 한 미용사가 미용실을 창업했을 때 동네에 이미 미용실이 많다면 그 미용실과 어떻게 차별화할 수 있을지, 또는 특정 연령대의 40대 중반 이상의 여성층을 타겟으로 한 프리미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비슷한 가격대의 경쟁자가 많다면 가격 경쟁에 휘말려 결국 수익을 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경영학에서는 이를 시장 세분화라고 합니다. 시장의 잠재적 고객을 분류하고 그들에게 맞는 맞춤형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시니어층을 대상으로 하는 미용실이라면 헤어케어와 노화 방지 관련 기술을 강조하거나 정기 예약 고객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등 차별화된 전략을 세워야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3. 신체적, 정신적 건강 유지. 은퇴 후 창업은 체력과 정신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지속 가능성이 떨어집니다. 창업 초기에는 많은 에너지가 소모되며 일정한 정신적 스트레스도 따릅니다. 이때 건강을 관리하지 않으면 지속적인 창업 활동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창업 스트레스는 피로감을 증대시키고 장기적으로 신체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학적으로도 스트레스가 신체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큽니다. 미국 심리학회 American Psychological Association에 의한 연구에 따르면 장기적인 스트레스는 면역력 감소, 심혈관 질환, 소화기 문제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체적, 정신적 부담은 결국 창업의 지속 가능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창업을 고민하는 중장년층이라면 건강관리와 스트레스 관리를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은 신체 건강을 지키고 명상이나 심리 상담 등으로 정신적 안정감을 찾는 것도 필수입니다. 이렇게 건강을 잘 관리하는 것이 창업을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는 중요한 전제 조건이 됩니다. 4. 학습과 네트워크의 중요성. 마지막으로 은퇴 후 창업을 성공으로 이끄는 중요한 요소는 지속적인 학습과 강력한 네트워크입니다. 앞서 언급한 사례에서처럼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습득하고 현업과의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창업을 위해 필요한 지식은 회계관리, 마케팅, 고객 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있습니다.
이러한 분야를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하고 창업 관련 커뮤니티나 멘토링 프로그램을 통해 지속적으로 네트워크를 쌓는 것이 성공적인 창업을 위한 열쇠입니다. 경영학에서도 네트워크의 중요성은 여러 번 강조되었습니다. 강력한 네트워크는 정보와 자원을 빠르게 얻을 수 있게 해주고 비즈니스 환경에서의 문제 해결 능력을 높여줍니다. 결론. 결국 은퇴 후 창업을 성공으로 이끌기 위한 핵심은 준비와 지속적인 관리입니다. 창업을 단순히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겠다는 마음으로 시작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시장의 변화, 디지털 시대의 요구사항, 건강과 자기관리 그리고 지속적인 학습과 네트워크 확장을 통해 창업을 더 넓은 시각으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창업을 통해 새로운 인생을 준비하고자 한다면 이 모든 요소들이 상호작용하고 균형을 이루는 창업 전략을 설계해야만 은퇴 후에도 성공적인 노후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